북한이 올해 날린 미사일 가격만 일조 원을 훨씬 넘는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정도 돈이면 몇 년간은 주민들 전체가 모두 다 배불리 먹을 수 있는 돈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또 국제 곡물시장 가격에 따르면 육 년치 북한의 식량 수입액과 맞먹는다는 나름의 분석도 첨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돈의 출처가 어디냐는 건데요. 제가 한국교회 인도적 지원을 예로 들었는데 오늘은 조금 더 첨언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부분도 교회 이야기로 귀결이 되는데요. 북한이 도대체 핵과 미사일을 계속 개발할 수 있는 원천이 뭐냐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소극적으로는 인도적 지원을 통해서 특권층과 군부대의 필요 물자를 조달합니다. 즉 주민을 돕는다고 하지만 북한 정권은 자신들이 써야 되는 특권층 군부대의 필요 물자를 이 인도적 지원을 통해서 전용을 하는 거죠. 뭐 주는 사람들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말입니다. 또 적극적으로는 이런 소극적으로 전용하는 거 말고 적극적으로는 어디선가 달러를 빨아들이는 수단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 가지 불법적인 수단들이죠. 잘 알려진 것처럼 북한이 달러를 버는 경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중국의 지원이 있습니다. 원유 공급 등 체제가 망하지 않을 정도의 지원을 하는 곳이 바로 중국 공산당이죠. 두 번째는요, 중동의 이란, 시리아, 이스라엘에 대적하는 나라들, 이 반이스라엘 체제와의 불법적인 무기 수출이나 기술 이전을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마약을 팔거나 슈퍼노트라 그러죠. 초정밀 위조 지폐를 찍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도 유엔에 가입되는 국가라고 주장하는 체제인데 이런 짓들을 국가 차원에서 하고 있는 유일한 곳이 북한이지요. 고난의 행군 시기, 구십 년대 중후반에 삼백만 대량 아사가 발생했던 시기에도 흥남 지역에 있는 마약 생산 공장은 멈춘 적이 없다고 하지요. 이렇게 생산된 마약은 전 세계에 구축되어 있는 마약 카르텔을 통해서 유통이 되고요. 달러를 빨아들입니다. 이 밖에도 해외 노동자들의 외화벌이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중단된 상태입니다. 남아있는 북한의 외화벌이라고는요, 하나같이 부도덕하고 반기독교적이고 반이스라엘, 반성경적인 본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해서 북한이 달러를 버는 또 하나의 새로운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등을 통한 암호화폐 등을 통한 불법 거래입니다. 조선일보 육 일자 보도에 따르면 북한이 올해 들어서만 암호화폐를 탈취해서 해킹을 해서 말이죠. 약 일조 칠천억 원 이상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유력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은 북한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를 해킹해서 확보한 돈만 한미 정보당국이 현재까지 최소 일조 칠천억 원을 확인했다라고 나옵니다. 또 북한이 열악한 경제 상황에도 꾸준히 도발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관련 미국 기업인 채널 리시스라는 곳에서는 올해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올해 팔월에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올해 발생한 암호화폐 탈취 사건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북한과 연계되어 있는 해커들의 소행이다. 아, 이 해킹을 하면은 북한 소행이라는 거예요. 열 건 중에 여섯 건이. 북한이 해킹으로 올해 십억 달러, 약 일조 사천백십억 원 상당의 가상자산을 탈취했다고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북한의 해킹이 한국인의 지갑도 털고 있다는 거죠. 지난달 국회 정무위 국정감사에서는요, 북한의 해킹그룹 전자지갑에서 사 년 동안 오천이백사십육만 달러, 약 칠백사십억 원 상당의 가상자산이 국내 거래소에 유입됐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내 거래소가 북한 해킹 조직의 놀이터로 전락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자금을 확보하면은요, 이걸 은폐하고 현금화하기 위해서 세심한 세탁 과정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금화시키면은 핵무기 미-, 미사일 개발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본질적인 의문이요. 북한이 어떻게 이렇게 사이버 능력이 늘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티 강국이 아니잖아요. 기업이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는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가 있지만은요. 그 중에 한 가지 예를 들자면 평양에 설립된 과학기술대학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평양과학기술대학은요, 이천십 년 한국교회가 북한 선교를 한다면서 평양시에 설립한 대학입니다. 이 대학은 동북아 교육문화협력재단이라는 곳에서 운영을 하는데요. 이 소망교회 곽선희 원로 목사가 이사장으로 있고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가 이사 등으로 있는 곳이죠. 그런데 이 평양과학기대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뭐냐면은요, 북한을 아이티 강국으로 만드는 것이다라고 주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설립 초기부터 평양과기대 취재를 여러 번 했었기 때문에 당시에 나온 자료집에 아주 공개적으로 나와 있는 내용이죠. 북한을 아이티 강국으로 만든다. 실제로 학부는 컴퓨터 전자공학대학과 함께 국제금융대학, 농생명공학대학 이 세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회주의 체제니까 국제금융대학이라는 건 특별한 의미를 갖기 어렵겠죠. 뭐 공부를 해봐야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나 공부할 겁니다. 무엇보다 컴퓨터 전자공학대학에서 길러진 이른바 아이티 기술자들은 어디로 진출을 할까요? 이 아이티 기술자들을 기른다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어디로 진출합니까? 삼성으로 가나요? 엠에스로 갑니까? 구글 같은 기업이 들어가나요? 아니죠. 유일하게 북한에서 아이티 기술자들이 쓰임받는 영역은요, 이른바 사이버 전사입니다. 해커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기업이 없기 때문이에요. 아이티 기술을 배워도 기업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기업이 없으니까. 유일하게 이 사이버 전사 해커들만이 북한에서는 아이티 기술자들이 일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방부 발표에 따르면 북한의 해커는 정찰총국 산하 사이버전 지도국, 이른바 백이십일 국 소속으로 육천팔백여 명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적인 수준이죠. 세계적으로 아주 강력한 사이버 전사들을 가지고 있는 곳이 북한입니다. 이 해커들은 통상 김일성 종합대학, 김책종합대학, 김일자동화대학, 모란봉대학 등에서 교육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서구 선진 기술이 평양과기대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에 이 학교도 당연히 포함시켜야 할 겁니다.
이천오 년인데요. 제가 기자 시절에 썼던 기사 중에 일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오래된 글인데 지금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평양과기대에서 훈련받은 이들 역시 핵무기 미사일 기술자 아니면 해커로 키워질 것이다. 이천오 년에 쓴 글입니다. 주체사상체제 공산주의 정권이 바뀌지 않는 한 피할 수 없는 일이다. 평양과기대 교실에는 김일성, 김정일 사진이 붙어있고 김일성이 영원히 산다는 문구에 김일성 영생탑이 자리에 있다. 북한에서는 하나님 예수님 부를 수 없고 전도나 선교도 꿈꿀 수 없다. 그럼에도 한국의 많은 대형교회들이 북한 선교를 한다면서 평양과기대에 돈과 물자를 보낸다. 이 글을 쓰고 십칠 년이 흘렀습니다. 북한의 아이티 기술을 배운 기술자들이 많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이천십 년부터 학생들을 배출을 했으니까. 이 아이티 기술자들을 많이 가르쳤는데 이 사람들이 나와서 자그마한 컴퓨터 회사라도 열었나요? 아니면 컴퓨터 수리점이라도 만들었습니까? 달라진 게 뭐죠? 달라진 게 하나도 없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지금도 가르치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딱 하나 달라진 게 있습니다. 해커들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해킹해서 달러를 빨아들이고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고 이제는 남한마저 위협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유일하게 일어난 변화는 이거 하나입니다. 그런데도 상당수 한국 대형교회들은 여전히 평양과기대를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실은 한국 교회를 없애려는 김정은 정권을 지탱해주고 있는 것이죠. 평양과기대 이야기는 앞으로 몇 차례 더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 차례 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십시오. 과거의 경험칙상 평양과기대를 지적을 하면은요, 공갈, 협박, 온갖 공격이 들어오더군요. 정말 악한 일이죠. 그러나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는 한국교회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북한의 우상체제를 평화적으로 무너뜨리고 한국 교회도 지켜내고 북한 교회도 세우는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시어 하나님을 더 알게 하옵소서. 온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하시며 우리 안에 아직도 불결하고 부정하고 불순한 것들, 하나님을 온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사랑하지 못하는 것들, 정욕과 탐심과 온갖 이생의 자랑들, 인정받고 싶고 존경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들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의 눈, 어두워져 있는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어 주님께서 이 시대와 역사 속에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지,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주님께서 이루실 약속을 실제의 기업으로 이루시어 주실 때 얼마나 풍성한 영광을 주님께서 받으실지 저희로 깨닫게 하시며, 우리 힘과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저희로 믿게 하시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 저희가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예수 안에서 저희들이 기도하오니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평화적으로 속히 무너질 것을 믿습니다. 저 어둠과 흑암의 진이 깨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평양 땅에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사진이 내려지고 예수의 십자가가 올라갈 것을 믿습니다. 잠들고 취해 있는 한국교회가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알게 하시며, 소망을 잃어버린 우리의 아이들이, 청소년, 청년들이 음란과 타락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이한 사적을 깨달아 알며 그 기이한 사적을 전하는 자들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한반도 위에 임하여 주옵소서. 한민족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